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손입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는 영화 뭐 없나? 뭐 이렇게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요. 자, 신작 두 편 소개할까 합니다. 엄청난 수작은 아니지만요. 뭐 그럭저럭 여러분께서 지겹지 않게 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두 편의 영화는요. 첫 번째는 유니콘 스토어고요. 두 번째는 더 사일런스입니다. 자, 첫 번째 영화 유니콘 스토어는요. 며칠 전 제가 그 김윤석 배우의 감독 입봉작인 미성년을 리뷰했었는데요. 그때 헐리우드에 정말 많은 배우 출신의 감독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유니콘 스토어 이 작품도 어, 그런 작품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캡틴 마블로 굉장히 유명한 브리 라슨의 이천십칠 년도 감독 입봉작인 작품입니다. 뭐 가수의 또 배우로 아카데미에서 여우주연상도 받고요. 뭐 이제는 감독까지 정말 재능이 많은 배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영화에서는요, 캡틴 마블에서처럼 사뮤얼앨잭슨과 연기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영화는 자신만의 예술 세계로 빠져있지만 인정받지 못하고 실의에 빠져서 살아가던 여성 키트가 티비 광고를 통해서 피알 회사에 취직하게 되는데요. 어느 날 필요한 것을 판다는 더 스토어의 초대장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스토어의 판매원은 그녀의 어린 시절 환상인 유니콘을 살 수 있다고 말하죠. 결국 그녀는 유니콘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 영화는 꿈과 희망을 잃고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가슴 따뜻한 영화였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조금 다소 지루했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공포물 더 사일런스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영화는 보시면요, 대번에 콰이어트 플레이스가 생각나실 겁니다. 시력이 없이 소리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괴물과 한 가족의 사투를 그리고 있다는 점에서 이 콰이어트 플레이스와 굉장히 비슷한 설정을 갖고 있는 영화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요, 뭐 연기라든지 뭐 배우의 인지도, 괴물의 비주얼, 뭐 씨지 등등등등 영화의 완성도 면에서는 콰이어트 플레이스에 상당히 많이 못 미치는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콰이어트 플레이스가 괴물과의 그 숨바꼭질을 통해서 긴장감을 잘 표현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작품은 이렇게 떼로 날아다니는 다소 좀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작은 괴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괴물과의 사투가 다소 좀 단조롭게 보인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작품을 좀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듯 싶네요. 자, 오늘은 제가 완성도는 높지 않지만 그럭저럭 여러분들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두 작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두 작품 모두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으세요. 자, 다음에도 볼만한 영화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오늘 남산에 갔다 왔는데요. 꽃이 상당히 많이 폈네요. 여러분들도 가까운 곳에 꽃이 다 지기 전에 봄꽃을 좀 보러 가시길 바랍니다. 상당히 예쁘네요. 자, 지금까지 리뷰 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